이곳은 루미아 섬입니다. 전세계에 뿌리내린 비밀 조직 아글라이아는 신인류를 만든다는 명목으로 수많은 실험체들을 납치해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서바이벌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강요하고 있었죠. 2006년에 있었던 1차 실험은 2008년에 실험체들이 반란을 일으키며 실패하고 말았고, 아글라이아는 극히 일부의 실험체를 제외한 모든 실험 기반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로부터 6년이 흘렀습니다. 아글라이아는 그때의 실패를 거울 삼아 새로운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금지구역과 같이 실험의 템포를 조절할 수 있는 요소를 넣어 실험체들이 엉뚱한 생각을 품을 여유를 없앴고, 위험한 행동을 보이는 실험체의 기억을 지우는 등 이전보다 안정적인 실험에 더 신경을 쓰기 시작했죠. 그 결과 2차 실험은 2022년인 지금까지 큰 사건 사고 없이 안정적으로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는 2차 실험이 처음으로 시작되었던 2014년의 어느 날의 이야기입니다. 모래사장에서 눈을 뜬 현우는 아글라이아의 연구원이 내린 지령을 떠올리고 주위를 경계했습니다. 아글라이아는 다른 실험체를 죽이고 최후의 1인이 되라고 했고, 평범한 고등학생인 현우가 갑자기 사람을 죽일 수 있을 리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우 외에 다른 실험체들 중에는 생각이 조금 다른 놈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단 먹을 것을 찾을 생각에 주택가에 들어선 현우는 처음으로 실험체와 마주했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스즈키 아야. 아야는 어디서 주운 것인지 알 수 없는 총을 겨누며 현우의 신상을 물었고, 현우가 한국에서 온 고등학생이라는 말에 적잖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본인인 아야와 한국인인 현우는 각자 자신의 언어로 대화하고 있음에도 어떠한 어려움 없이 서로의 말을 이해하고 있었죠. 현우가 무기를 지니지 않은 것을 확인한 아야는 총을 내려놓았습니다. 경찰인 아야는 사람을 죽이는 실험 따위가 실존할 리 없다고 믿었고 겁에 질린 현우를 안심시켰습니다. 아야는 현우와 함께 섬을 돌아다니며 다른 생존자를 찾았지만 아무리 뒤져봐도 섬에는 현우와 아야뿐, 다른 생존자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야는 두 가지 사실에 황당함을 느꼈습니다. 현우와 아야 모두 비정상적으로 몸이 강해져 있었습니다. 아야는 자기 키만한 크기의 저격총을 다루면서도 반동을 거의 느낄 수 없는 수준이었고, 현우 역시 맨손으로 멧돼지와 힘싸움을 하고 있었죠. 사람을 마음대로 납치해 섬에 가둔 뒤 신체를 개조하고 머리에 번역장치를 삽입할 수 있는 거대한 비밀 조직인데 기껏 납치한 게 경찰 하나 그리고 고등학생 하나. 예산이 부족했던 것일까요? 서로 죽여야 하는 실험이라는 것도 허황된데 그나마도 사람이 고작 둘뿐이라니. 현우는 아무리 경찰이라고 해도 무기를 가지고 있는 아야를 조심스러워했지만 그건 괜한 걱정이었습니다. 여기가 진짜 실험장이면 이들의 모든 행동이 어딘가에 기록되고 있을 것입니다. 현우가 먼저 공격한다면 모를까, 지금 쏘는 건 그냥 살인이죠. 섬에서 탈출하고 이 납치범들에게 법의 심판을 내려줄 생각인 아야는 당연히 현우를 쏠 생각이 없었습니다. 아야는 뗏목을 만들어 섬을 나갈 것을 제안했습니다. 현우와 아야는 근방에 나무를 쓰러뜨리고 올가미를 로프 삼아 대충 물에는 뜨는 형태의 뗏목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개고생하는 것을 기다리기라도 한 듯 얼마 지나지 않아 뗏목이 만들어진 모래사장이 금지구역이 되어버렸습니다. 아야와 현우는 처음에는 경고음을 무시한 채 바다로 떠나버리려 했지만 두 사람의 목에 박힌 칩이 당장이라도 폭발할 것처럼 뜨겁게 달궈지자 모래사장을 빠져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고급 주택가에 모닥불을 피우고 고기를 굽던 아야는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앞으로 아야와 현우가 얼마나 오랫동안 섬에서 함께 지낼지 모를 일이고 내적 친밀감을 빠르게 쌓는 데는 개인적인 이야기만 한 것이 별로 없을 테니까요. 아야는 어릴 때 유괴당했다가 극적으로 구조된 이후 경찰을 꿈꿨습니다. 재능과 열정을 가지고 있던 아야는 젊은 나이에 강력반 형사가 되었고 꽤나 많은 수의 강력범죄를 해결한 유능한 인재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아야가 범죄자를 잡을수록 원한을 품은 사람도 늘어갔습니다. 어느 날 밤, 야근을 마치고 돌아온 아야는 충격적인 광경과 마주했습니다. 아야의 엄마와 아빠는 살해되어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되었고 막 중학교에 입학한 동생 역시 다시는 걸을 수 없는 몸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돌아온 아야 덕에 살인자는 도주하고 동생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야는 자신이 한 시간만 더 빨리 돌아왔으면 가족을 모두 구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반년간의 휴직과 정신상담이 끝났을 때도 여전히 살인자는 잡히지 않은 상태였고 아야는 자신이 직접 그 살인자를 잡겠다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수사는 열정과 의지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상태가 그리 좋지 않았던 아야는 제대로 수사에 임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고 아야의 동료들은 비극적인 일을 겪은 그녀의 눈앞에서 대놓고 말하지는 못했지만 솔직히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야는 자신이 수사를 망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족을 죽인 범인이 어딘가에 살아있고 자신이 강력계 형사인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마친 아야는 자조적인 웃음을 지었습니다. 자신이 납치되었으니 이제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을 거라면서요. 어쩌면 아야가 이 비밀 조직을 잡아내 훈장을 받고 고향에 돌아갈 때쯤이면 이미 살인자는 붙잡힌 뒤일지도 모릅니다. 이야기를 끝낸 아야의 재촉에 현우가 내키지 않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현우의 과거는 살인자에게 가족을 잃은 아야와는 정반대였습니다. 현우가 어린 아이였을 때 현우의 아빠는 보증을 잘못 써 돈을 모두 날려먹었고 현우의 엄마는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나버렸습니다. 순간의 분노를 참지 못한 아빠는 엄마의 바람 상대를 살해해 감옥에 들어갔고 그렇게 세상에는 현우와 엄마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현우의 엄마는 몇 차례 현우를 고아원에 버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지만 현우는 세상을 살기에는 너무 어렵고 고아원에 가기에는 너무 나이든 소년이었습니다. 자포자기한 현우의 엄마는 술을 마실 때마다 현우를 때렸고 현우는 살인자의 자식은 그렇게 맞는 것이 당연하다고 배우며 자랐습니다.
그런 현우에게 가장 먼저 손을 내민 것은 일진들이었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매일같이 패싸움을 하고 술 담배에 찌든 불량아들은 현우가 가진 살인자의 아들이라는 타이틀에 관심을 가졌고 현우를 패싸움의 기선 제압용처럼 사용했습니다. 현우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는 기분을 느꼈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살인자의 아들이 사람을 죽일 기세로 싸우니 또래에서는 현우를 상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졌고 현우는 그렇게 착실하게 조폭의 길을 걸어나가던 중 루미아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야는 현우를 안쓰럽게 생각했습니다. 아야와 달리 현우는 섬을 탈출하더라도 할 것이 없었습니다. 살인자의 자식이 살인자가 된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었지만 온 세상에게 넌 살인자의 자식이야 라는 손가락질을 받으며 자란 아이가 올곧게 자랄 거라는 기대 역시 허황된 꿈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아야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아야 스스로의 감정이었습니다. 부모가 살해당한 아야는 살인자의 자식인 현우를 평범하게 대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아야가 자신의 표정을 드러내지 않으려 애쓰고 있을 때 섬의 세 번째 실험체가 모닥불을 따라 두 사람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누가 봐도 험하게 생긴 모습에 아야는 총을 쥐었지만 흰머리 여자는 아야의 권총을 무시하고 그냥 모닥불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제키. 마찬가지로 아글라이아의 실험체입니다. 하지만 아야와 현우와는 달리 실험체가 되었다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죠. 아야는 어딘가 위화감이 드는 제키의 태도가 불안했습니다. 이들은 이곳에서 서로 죽이라는 지시를 받은 실험체들입니다. 물론 현우와 아야는 살인을 저지를 생각은 없었지만 그럼에도 처음 만났을 때는 상대가 어떤 태도를 보일지 몰랐기에 경계하고 있었죠. 지금의 제키는 목숨이 여러 개라도 되는 것처럼 편안하게 모닥불에 자리잡아 숙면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침이 밝았습니다. 세 명의 실험체가 서로 죽고 죽이기 위해 만들어진 섬에서 세 명의 실험체는 함께 사냥을 하고 식량을 마련했습니다. 제키는 당혹스러울 정도로 자연스럽게 일행에 섞여 들어갔고 뛰어난 사냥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명색이 불량아인 현우는 경찰인 아야보다는 자신과 비슷한 느낌이 드는 제키를 더 마음에 들어했죠. 아야는 어딘가 싸한 느낌이 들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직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항구에서 일행은 곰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물론 현우와 아야는 둘이서만 있을 때도 모래사장에서 곰을 잡아본 적이 있었습니다. 현우와 제키가 곰을 막는 동안 아야가 머리를 쏴버리면 그리 위협적이지는 않은 상대였죠.
빵야 빵야.
하지만 아야가 쏜 총알은 곰의 머리가 아닌 곰에 올라탄 제키의 옆구리에 박혀버렸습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에 제키가 바닥에 떨어지고 제키를 구하려던 현우도 앞발에 맞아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뒤늦게 두 번째 사격으로 곰을 처치한 아야는 제키에게 사과했지만 옆구리에 총을 맞았음에도 화내지 않는 제키의 모습은 오히려 더 큰 위화감을 불러올 뿐이었습니다.
아야는 신체 능력과 함께 반사신경도 비약적으로 오른 상태였습니다. 30m도 안 되는 거리에서 곰을 잘못 맞출 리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제키가 일부러 총을 맞아줘서 얻게 될 이득은 또 무엇일까요? 부상을 입은 현우와 제키가 항구에서 쉬고 아야는 홀로 사냥을 하러 떠났습니다. 현우는 빠르게 낫는 상처에 신기해하면서도 통증에 불평했습니다. 그리고 제키는 그런 현우의 불평에 불안을 더했습니다. 아야가 과연 실수로 제키를 쏜 것일까요? 현우 역시 자신이 실험으로 인해 신체 능력이 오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야가 과연 실수로 제키를 맞출 수 있을까요? 현우는 제키의 말에 불안감을 느끼면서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야가 자신들을 죽이고 싶었다면 언제든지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두 사람 다 부상을 입은 상태였다면 그냥 머리에 총을 한 발씩 쏴주면 끝났을 텐데 대체 왜 두 사람을 위해 사냥을 나간 것일까요? 하지만 제키는 이 의문에도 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키와 현우의 피냄새를 맡은 들개들이 두 사람을 습격했습니다. 제키는 이곳은 실험실이고 아야는 경찰이라는 말을 한 뒤 들개들을 처리했습니다. 현우는 제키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해했습니다. 이 섬은 아글라이아의 실험장이고 이들의 행동은 모두 어딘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직접 사람을 죽이는 대신 부상을 입은 두 사람을 방치해 알아서 죽게 두려는 걸지도 모릅니다. 아야가 두 사람을 죽이려 한다는 것을 확신한 현우는 공포에 질렸습니다. 현우와 제키는 부상을 입었고 무기라고는 날붙이 몇 개가 전부입니다. 반면 아야는 인류 역사상 최고의 휴대용 살인 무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제키는 대책이 있었습니다. 아글라이아의 인체 개조는 단순히 신체 능력이 상승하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이탈 포스가 발현된 실험체들은 저마다 독특한 개성이 있는 초능력을 발현하기도 하죠. 그리고 제키가 가진 능력은 피해 축제. 사람을 죽일 때마다 강해지는 능력입니다. 제키는 단검으로 현우의 가슴을 깊게 그었습니다. 아직 곰에게 당한 상처가 온전히 아물지 않은 현우는 제키의 일격에 피를 토하면서 쓰러졌습니다. 제키는 자신이 현우를 죽이고 강해져서 아야를 죽이면 결국에는 둘이 힘을 합쳐 아야를 죽이는 것이 된다며 즐거워하고 바닥을 기는 현우의 등을 밟고 도끼를 꺼내들었습니다.
손들어!
들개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아야가 돌아왔습니다. 아야의 목소리를 들은 제키는 현우를 붙잡아 방패막이로 썼습니다. 제키와 대치하던 아야는 피에 물든 제키의 얼굴이 어딘가 익숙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3년 전 영국에는 제키 퀼트라는 연쇄살인마가 있었습니다. 제키 퀼트는 윈슬레어 가문 사람들을 학살한 것을 시작으로 30여 명을 죽이고 누구에게도 붙잡히지 않은 채 안개처럼 사라져버린 인물입니다. 아야는 경찰행정학과 시절 이 사건에 대해 짧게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제키 퀼트가 처음으로 살인을 저지른 해는 아야가 유괴범에게 납치당했다가 구조받은 해이기도 했기에 묘하게 기억에 남아있었죠.
제키는 그 당시 시체도 찾지 못했다 알려진 9살 소녀 안젤라 윈슬레어와 닮았습니다. 아야는 제키가 희생자인 안젤라 윈슬레어이자 살인자 제키 퀼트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현우는 제키 퀼트가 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지만요. 제키는 아야가 자신을 알아보자 기뻐하며 현우의 머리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제키가 다음 말을 내뱉기도 전에 빈틈을 발견한 아야는 곧바로 제키의 머리를 쏴 살해했습니다. 제키의 골수와 뼈조각이 현우의 얼굴에 튀었습니다. 현우는 눈앞에서 사람이 죽은 충격에 쓰러지고 아야는 총을 던져버린 채 현우를 부축하기 위해 뛰어갔습니다. 하지만 현우의 다음 행동은 아야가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현우는 아야가 자신의 어깨를 붙잡자마자 달려들어 목을 졸라댔습니다. 아야는 제키가 현우에게 어떤 의심을 품게 만들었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현우는 제키 퀼트가 악명 높은 연쇄살인범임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야는 현우와 제키를 죽이고 싶어하지만 손에 피를 묻히는 것을 꺼리고 제키는 아야에게 맞서기 위해 현우를 죽이려 한다 믿고 있을 뿐이었죠. 현우는 살아남기 위해 아야를 죽여야 했습니다. 아야는 저항하려 했지만 총은 손이 닿지 않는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살해당하는 모습을 본 뒤로 시체공포증이 생겼던 아야는 머리가 터져 죽은 제키의 옆에서 그 피를 뒤집어 쓰고 자신의 목을 조르는 현우에게 제대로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야는 허무하게 목이 부러져 버리고 2차 실험의 첫 번째 생존자는 현우가 되었습니다. 아야는 숲에서 눈을 떴습니다. 현우의 손에 부러진 목을 어루만지던 아야는 자신이 꿈을 꾼 것이 아니라 살해당한 뒤 실제로 살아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글라이아는 사람들을 납치하고 몸을 개조하고 머리에 번역칩을 꽂아넣을 뿐 아니라 죽은 사람을 살려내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현우와 함께 끝까지 실험을 거부하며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아야는 절망했습니다. 현우와 아야는 귀중한 실험체일지는 모르지만 죽으면 안 되는 실험체는 아닙니다. 다시 살려내면 그만이니까요. 자신이 가진 무엇으로도 아글라이아에게 맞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아야는 문득 들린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자신도 모르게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총에 맞은 멧돼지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습니다. 아야는 자신이 사람을 쏜 것과 다를 게 없다 생각했습니다. 아야는 소리의 정체가 현우나 제키 혹은 또 다른 실험체일 것이라 생각하고 총을 쐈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별다른 저항감이 느껴지지 않았죠. 아야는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살인자 현우를 쏴 죽이기 위해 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즐거워하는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키는 2008년 루미아 섬의 1차 실험 당시 살아남은 3명 중 하나입니다. 살인을 즐기는 제키는 1차 실험 시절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리고 아글라이아의 연구소장인 안젤리카는 아야와 현우가 서로 싸우지 않는 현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았죠.
안젤리카는 루미아 섬에 익숙한 제키를 예정보다 일찍 실험에 투입시키기로 하고 그 대신 제키에게 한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바로 아야와 현우가 서로를 죽이게 되어야 한다는 것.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는 다양한 사람이 서로 죽고 죽여야 했고 제키가 단순히 두 사람을 잔인하게 죽이기만 하면 제키만이 공공의 적이 될 테니 다양한 데이터가 모이지 않을 것입니다. 안젤리카의 제안이 마음에 들었던 제키는 충실하게 자신의 역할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루미아 섬에서의 2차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제키조차 알지 못했던 충격적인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구라입니다. 제 채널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과 저를 위해 후원해주시는 이분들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터널 리턴 스토리를 다루고 싶지만 더 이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 이터널 리턴 설정에 치중된 아구라이아 패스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이터널 리턴은 불사와 달리 아야, 제키, 현우 3명으로 게임이 출시되었기 때문에 세 사람만으로 이루어진 첫 번째 실험에서 이들이 처음으로 실험을 받아들이고 살인을 저지르는 과정을 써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제키가 살인을 저지른 해랑 아야가 납치당한 해는 실제로 같은지는 모릅니다. 대충 2, 3년 정도 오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냥 마음대로 설정했어요. 장고가 만년필 때도 아야가 주연급이지만 딱히 아야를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난 수아가 더 좋은걸. 아구라이아 패스는 블랙 서바이벌 캐릭터들의 설정만 채용했고 아글라이아 패스가 일어나지 않은 이터널 리턴의 세계라는 설정입니다. 아마 이 이후로 여러 실험체들이 추가되어 변수가 늘어날 때까지 현우는 원거리에서 아야한테 헤드샷이나 맞고 있겠네요. 개인적으로 아디나와 혜진이 운명을 주제로 갈등한다거나 위클라인이 7번째 캐릭터인 자이르 이후에 업데이트되었으니 7실험체와 위클라인의 첫 만남도 나올 수 있을 테고 바바라와 요한의 종교 이야기, 아드리아나가 불 지르고 에스텔이 불 끄는 이야기, 희귀병이 걸린 시셀라와 희귀병이 걸린 오빠가 있는 비앙카, 그리고 의사인 캐시 에피소드, 존재하지 않는 동생을 두려워하는 정신분열증에 걸린 윌리엄 등 이터널 리턴만의 요소로 써볼 수 있는 게 되게 많으니까 조회수가 잘 나와서 몇 번 더 써먹으면 좋겠습니다. 아글라이아 패스에서는 매번 처맞기만 하는 얀을 가지고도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것도 언젠가 해보고요. 구상 중인 게 전부 동나면 댓글로 추천을 받을 수도 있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캐릭터들의 서사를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이터널 리턴의 이야기를 너무 사랑해서 없는 이야기까지 지어내고 싶은 이 마음, 이것이 진짜 사랑이 아닐까요? 헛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